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오전 다섯 시 십일 분, 새벽 다섯 시 십일 분이에요. 아직 해 뜨기 전이고, 어, 오늘도 비가 오거나 날이 흐리거나 또 덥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저녁에는 조금, 어, 선선하고. 자, 천육백삼십육 년, 어, 이제 여기 바로 위에까지는 어떻게 되냐면, 자, 천육백삼십칠 년 총리 요셉 오십팔 세 때에 세일 땅에서 세일의 후손들이 완전히 멸망, 멸절했어요. 에서 후손들과의 내부 전쟁으로 인해서 사 차례, 네 차례 전쟁으로 인해서 세일의 후손들이 완전히 멸망, 그들의 아들, 어린애들 몽땅 다 죽이고 완전히 씨를 다 말렸어요. 그래서 재산을 몰수하고 세일 땅은 에서의 후손들이 차지했어요. 에서의 후손들이 차지했어요. 세일, 세일의 후손들 완전 멸망. 자, 천육백삼십육 년 총리 요셉이 오십구 세 때에 야살의 책 오십칠 장 삼십팔 절, 여러 날이 지나서 그들이 소유하게 된 그 땅에서 그들을 통치할 왕을 세우기로 결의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외국인이 우리 땅에서 우리를 통치할 것이라. 우리가 그의 통치 아래 있을 것이며 우리가 우리의 적들을 대항하여 우리의 전투를 싸울 것이다 하고 그들이 그렇게 행하였다. 오십칠 장 삼십구 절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맹세하며 말하되 우리 형제들 중 누구도 우리를 주관 통치해서는 안 된다. 우리 형제들 중에서가 아닌 낯선 자 외국인이라야 할 것이라. 이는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그들의 형제, 형제, 아들, 친구에 대하여 적의를 품었기 때문이었다. 그들의 세일의 자손들과 싸울 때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에서의 후손들이 세일의 자손들과 전쟁할 때, 세일의 자손들과 전쟁할 때 그들의 형제로부터 돌아서서 적과 여적죄라는 거예요. 여적죄. 어, 적과 이렇게 같이 협력을 해서 우리와 싸웠다는 얘기예요. 천육백삼십육 년 총리 요셉이 오십구 세였을 때 야살의 책 오십칠 장 사십 절, 그러므로 에서의 자손들이 맹세하며 말하되 그날로부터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 중에서 통치자를 선택하지 않고 오늘날까지 외국인, 외국인 중에서 통치자 왕으로 선택했다. 자, 그렇게 해서 천육백삼십육 년 총리 요셉이 오십구 세였을 때 야살의 책 오십칠 장 사십일 절, 자, 아프리카의 딘하바의 앵기스 통치자 왕의 백성들 중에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브올의 아들 벨라, 브올의 아들 벨라, 앵기스의 측근이고 그는 매우 용맹하고 잘생기고 외모가 준수하며 모든 지혜에 있어서 영리하고 감각이 있고 똑똑한 사람이었다. 앵기스의 백성 중에 그와 같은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해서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그 브올의 아들 벨라를 왕으로 모셔오고 천육백삼십육 년에 왕으로 취했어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여기서 삼십 년 동안 이제 통치하게 돼요. 자, 그들이 브올의 아들 벨라 앞에서 절하고 그들의 그에게 말하되 통치하 왕이여 만세수 하옵소서, 통치하 왕이여 만세수 하옵소서 하였다. 자, 벨라의 이름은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창세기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자, 오십칠 장 야살의 책 오십칠 장 사십삼 절 천육백삼십육 년 그들이 커다란 요를 펼치고 그 각 사람이 금과 은으로 된 귀고리와 반지와 팔찌를 가져왔다. 그들이 브올의 아들 벨라 앵기스 측근에게 은과 금과 오닉스와 베델리움을 풍성하게 주었다. 그들이 그에게 통치자 왕 브올의 아들이 앉을 왕의 자리를 만들어 주었고 그의 머리에 공식적인 통치자 왕관을 씌워줬다. 왕관. 또 궁전을 지어줬다. 궁전. 궁전. 그가 거기에 거했다. 그가 에서의 모든 자손들을 통치하는 통치자 왕이 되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일 절. 자, 사르디아 남쪽 앵기스로부터 파병 온 그 용병들이 고용된 값 천, 어, 천구백 명 정도 되는데 여기서 전사한 사람들이, 어, 꽤 있어요. 이백팔십 명 정도가 돼 있고 나머지가 용병 파병 대가를 받았다. 그 후에 그들이 딘하바에 있는 그들의 주인 앵기스 왕에게로 돌아갔다. 자, 야살의 책에 오십칠 장 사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인용해 보는데 에서의 자손들이 천육백삼십구 년 막벨라 굴 사건 삼 년 후쯤, 삼 년 후 디나바의 앵기스, 앵기스 왕의 백성들 중에서 한 사람 브올의 아들 바엘라, 브올의 아들 벨라를, 어, 모셔와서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왕으로 세웠다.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서의 자손들을 삼십 년 동안, 통치기간 삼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통치했다. 당시 총리 요셉은 오십구 세에서 팔십구 세까지 요게 삼십 년 동안 통치하면서 요 삼십 년 끝날 때 요 나이 때에 이제 전쟁을 일으켜요. 그래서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 땅에서 자손들 대신에 그 세일 땅에 거했다. 세일 땅의 자손들 대신에 세일 땅에 살았다. 그들이 그들의 자리에 오를 날까지 안전하게 살고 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에서의 후손 에돔의 통치자 연대표를 이제 또 설명을 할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